아? <laughs> 오른쪽이 이십 점 오 센티미터면은 이십일 센티미터까지 재단을 하고 왼쪽이 이십일 센티미터니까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맞춰주겠습니다.
저녁 뭐 드셔?
어때? 어, 완전 딱 맞아. 여기 쪽 팬트리는 마지막 부분 여기가 재단이 필요해요. 팬트리 앞은 일단은 여기를 맞춰가지고 문을 열었을 때 걸리는 부분 없도록 시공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잘라낼 부분을 표시를 해줘요. 이렇게 잘라낼 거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저기를 잘라낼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낼 생각입니다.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여기 체크하고 안으로 딱 집어넣었을 때 맞물리는 부분에 체크를 해서 문틈에는 이렇게 사이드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. 문틈 시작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오십이네요. 정확하게. 그럼 오십이 점 오로 재단을 하겠습니다. 코너를 재단할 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여기서부터 재단을 하면 안 되고 바닥에 닿는 요면부터 오십이 센티미터를 이렇게 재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이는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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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대충 여기라고 보면 되겠죠. 사이드 매트를 붙일 때는 사이드 부분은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가 날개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날개를 잘라줘야 돼요. 그리고 이 날개를 잘라서 여기에 홈에 끼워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눌러지는 일 없이 잘 맞아 떨어질 거예요. 아주 망했습니다. 또 집어넣자, 또 집어넣자. 여러 번의 실패 끝에 얻은 요령입니다. 칼을 처음 이렇게 깊숙이 넣어서 톱질하듯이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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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 돼요. 깊숙이 안 넣으면은 망합니다. 엄청 이번에 엄청 깔끔하게 잘렸어요. 깊숙이 넣어서 칼집 난 곳을 따라서 밑에 바닥이랑 맞닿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. 힘이 많이 필요해요. 남자들이 해야 돼요. 되게 깔끔하게 잘렸어요. 톱질하듯이 깊숙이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 됩니다. 겉면만 쓱 자르면 실패하고 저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조금씩 나가줘야 돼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에 칼을 계속 대고 있어야 돼요.
두 번째 자르는 거예요. 이제 처음보다는 칼집이 나서 자르기가 쉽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. 세 번째는 이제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쓱 이렇게. 그래도 아직 완전하게 밑에까지 잘라지진 않았어요. 이제 이 부분만 떼어내면 됩니다. 됐습니다. 우와, 됐습니다. 영 점, 어, 영 점 육칠, 영 점 칠 센티미터. 여기는 정확하게 칠 센티미터입니다. 영 점 칠과 칠로 계산을 하겠습니다. 이제 문틈을 재단할 차례인데요. 여기서부터 이 길이를 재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 사이 틈을, 사이 틈이 영 점 오 센티미터였어요. 그래서 영 점 오 센티미터만큼 앞으로 나오도록 그렸고, 그리고 여기 문틈을 보면은 일 센티미터씩 폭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폭을 만들어줬습니다. 일 센티미터씩. 와, 진짜 자르기 어려울 것 같아요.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까지만 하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팬트리랑 냉장고 앞은 그냥 안 깔려고요. 이걸 좀 위로 올리자. <laughs> 어쩌서.
까꿍.